금방이라도 무너질 것만 같은 한남시범 아파트입니다. 1970년에 지은 이 아파트는 노후도가 심각해 주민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최근엔 잦은 국지성 호우로 무너지지 않을까 주민들은 불안해합니다.
비 오면 비가 막 새가지고 전기 막 그 합선이 돼서 이사 가신 분들도 많고요. 곰팡이가 저희 집도 그렇지만 막 새카만 곰팡이가 온 사방 벽에 다 있어요. 다.
비가 올 때에는 복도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고 벽에서 물이 흘러나오고 해서 복도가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 누전이 돼가지고 복도가 1층서부터 5층까지 불이 안 들어와요. 컴컴해가지고 넘어질 위험도 있고.
사정이 이런데도 재건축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부 단지의 토지가 주민 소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단지는 서울시가 1970년 토지는 국가가 갖고 건물만 분양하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으로 공급했습니다. 토지 소유권이 없어 여러 차례 재건축이 무산됐다 2016년 주민들이 정부로부터 한남동 5개 필지를 사들인 후에야 재건축이 추진될 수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이후 한남동과 옥수동에 걸쳐 있는 나머지 2개 필지 매입에 나섰지만 서울시가 2021년 토지 매입 불가 처분을 내리면서 재건축 추진이 멈춘 상태입니다. 서울시는 옥수동 필지가 1940년 조선총독부가 지정 고시한 공원 안에 있기 때문에 공원으로 복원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재건축을 위해 옥수동 필지의 공원 지정을 해제하는 선례를 남기면 앞으로도 이 같은 민원이 많아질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주민들은 서울시의 이 같은 결정에 강력 반발하며 지난달 서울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재건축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삶의 터전을 강탈마라! 강탈마라! 강탈마라!
주민들은 50년 넘게 주택으로 사용한 토지 소유권 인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준공 당시에 아파트 부지, 아파트 단지, 주택 단지로 여겨졌던 그 면적을 지금도 당연히 일관되게 행정청에서 국가를 위시한 서울시, 용산구 같은 행정청에서 이 면적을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제 조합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붕괴 위험에도 재건축 추진이 어려운 한남시범 아파트. 주민들은 마음을 졸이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영상에서 봐도 아파트가 상당히 노후한 상태인데 안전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강경재 기자, 한남 시범 아파트 실제로 가보니까 어땠습니까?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빗물이 새어서 5층 꼭대기층과 지하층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이사를 간 상태입니다.
네.
화면에서 보시는 곳이 지하층의 모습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아무도 거주하지 않습니다.
아, 네.
50년이 넘다 보니까 보수를 해도 소용이 없어서 주민들은 붕괴나 화재 같은 재난사고 발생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한남 시범 아파트 재건축이 진행되지 않은 이유가 이제 공원 때문이라면 공원 부지를 제외하고 재건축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물론 공원을 제외하고는 재건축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 현재 거주하고 있는 면적보다 줄어들어서 주민 전원이 원래 면적 그대로 살 수 없다고 합니다.
네.
한남 시범 아파트는 120세대 4개 동 82제곱미터, 92제곱미터, 그러니까 24평, 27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서울시가 매입 불가 결정을 내린 공원 부지가 전체 아파트 부지 면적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더구나 이 일대는 자연경관지구로 묶여 있어서 높게 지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공원 용도 해제와 함께 자연경관지구 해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민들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서울시청 앞에서 집회까지 열었는데 서울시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한남 시범 아파트는 보시는 것처럼 용산구 한남동과 성동구 옥수동에 걸쳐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는 용산구 땅인 한남동 1-387 1원까지는 주민들이 매입할 수 있도록 해서 현재 규모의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지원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서울시가 공원 지정 해제를 하지 않는 것은 이 같은 선례를 남기면 향후에도 유사한 민원이 우후죽순 많아질 것을 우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서울시의 입장은 선례를 남기는 게 좀 걱정된다라는 거군요. 상황이 이렇게 된 것이 애초에 토지 임대부 주택으로 분양했기 때문으로 보이는데 한남 시범 아파트 같은 사례 서울시에 또 있을까요?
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1970년에 입주한 용산 중산시범 아파트입니다.
네.
토지 임대부 주택의 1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200여 가구 규모의 아파트 단지인데 1996년 재난위험 D등급을 받을 정도로 낡아서 비가 새고 있지만 아직까지 재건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중산 시범 아파트 원효대교 북단에 위치해 있죠. 저도 이제 한강변 지날 때마다 입지가 참 좋은데 근데 많이 낡았거든요. 그런데 참 재건축이 지지부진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중산 시범 아파트도 토지 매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인 건가요?
네, 중산 시범 아파트는 엄밀히 말하면 한남 시범 아파트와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네.
서울시가 한때 시유지를 매각하려고 했지만 주민 동의율을 충족하지 못해서 재건축이 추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후 중산시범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시유지 매입 가격을 이미 산정해서 이를 바탕으로 주민 동의서를 받았지만 시유지 매입 가격이 나와야지 주민들이 땅을 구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용산구는 서울시와 협의해서 감정평가를 실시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토지 임대부 주택은 분양가가 싸지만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토지를 임대하는 거죠. 최근에도 반값 아파트란 이름으로 분양하는 토지 임대부 주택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집값 상승 국면이나 고금리 상황에서는 더 관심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아파트 건물값만 내고 입주하는 이른바 반값 아파트로 불리는 토지 임대부 주택이 잇따라 분양되고 있습니다. 특히 입지가 좋은 곳은 수십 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최근 건설 자재값이 오르면서 아무래도 아파트 분양가가 상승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땅값이 빠진 반값 아파트 분양 가격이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네.
입지도 강동구라든가 또 서초구, 강서구, 마곡 등 선호도가 높은 곳이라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재건축 시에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네, 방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현재 한남 시범 아파트 그리고 중산 시범 아파트가 겪고 있는 문제를 향후에 똑같이 되풀이하는 건 아닐까 우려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전문가들에게 한번 제가 견해를 여쭤봤는데요.
네.
아예 토지까지 분양하는 형태의 공공주택을 출시하거나 분양가가 저렴한 만큼 이 토지 소유권이 없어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문제점을 수분양자가 미리 인지해서 감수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네.
직접 들어보시죠.
개인적으로 토지 임대부 자체가 나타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건축을 하고 싶어도 공공이다 보니까 공공 입장에서는 정치적인 이슈에 따라서 분양을 한 거지 그 해결책이 없단 말이에요. 아예 분양을 하려면 공공 분양을 싸게 하든가 토지까지 같이, 그게 제일 깔끔하고 토지를 장기 분할 매각하는 식으로 간다든가.
토지 임대부 주택 같은 경우 반값 아파트를 실현한다. 특혜거든요. 서울시나 국토부가 임대부 주택을 하지 않고 그 토지를 다른 형태로 활용을 한다 하면 훨씬 큰 부가가치를 낳을 수 있을 겁니다. 수분양자들은 이제 지금은 thank you지만 팔려고 보니까 왜 우리는 그 개발이익을 요거밖에 안 줘? 뭐 이런 식의 볼멘 소리가 당연히 나올 수 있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전문가들 의견은 토지 임대부 주택 말고 차라리 공공분양을 하든가 아니면 토지를 장기 분할로 매각해라. 그러니까 토지 임대부 주택은 좀 반대한다. 이런 의견이 있고요. 미래 정비사업 과정에서 예상되는 문제가 뻔하게 보인다. 그러니까 당장에는 좋을 수가 있지만 이후에는 혼란스러울 수 있다는 우려를 전해주셨습니다. 향후에 주거 환경이 악화하고 안전 문제가 우려되는데 갈등까지 발생하다면 정말 힘들겠죠. 반값 아파트 혹시 분양받으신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숙지를 하고 입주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강경지 기자 잘 들었습니다.